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입니다. 밭을 사는 예레미야 이야기가 나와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멸망 일 년 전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도 말씀을 전합니다. 바벨론이 승리할 것이다. 너희가 망할 것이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시드기야 왕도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이 와중에 저런 예언을 할 수 있느냐라고 예레미야를 성토하고 결국 예레미야는 시위대들에 갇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어떤 에피소드 하나가 발생하는데 하나멜이라는 친척이 예레미야에게 밭을 팔려고 찾아옵니다. 예레미야는 이가 찾아오기 전에 이가 올 것이라고 그리고 그 밭을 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밭을 구입하죠. 그리고 말씀에 따라서 증서를 굉장히 소중하게 보존합니다. 근데 사실 이 상황이 예레미야 입장에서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말씀을 하셔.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 하나님, 일 년 뒤에 이 성이 멸망할 것인데 좀 더 시간을 주시면 안 되십니까? 거기에 대한 응답이 없고, 하나님 제가 여기 갇혀있는데, 제가 여기서 갇혀있는데 좀 어렵습니다. 저에게 삶의 상황들을, 거기에 대한 응답이 없고, 어떤 응답이 와요? 너 밭을 사. 제가 너한테 팔러 올 건데 밭을 사. 이런 응답을 받고 밭을 사게 되죠. 그렇죠? 순종해서 사요. 하는데 참 너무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얘도 너무 얄밉잖아요. 그렇죠? 니들은 안 망할 거라고 믿고 나는 망할 거라고 믿어. 그러면은 나는 밭을 팔고 니들은 밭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밭을 판다는 건 뭐예요? 현금화하는 거죠. 현금화하는 거. 이제는 밭 같은 거 가지고 있어봐야 소용없으니까 여기 뜰 거니까 다 현금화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니, 망할 거라고 얘기하는 나에게 안 망할 거라고 말하는 너희들이 와서 니, 네가 와서 밭을 팔아? 이게 무슨 이상한 얘기예요. 그 밭을 팔아주는 것 자체가 너무 그렇잖아요. 걔 되게 이용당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바보도 아니고, 그렇죠? 너무 이상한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도 그렇잖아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다른 기도에는 별로, 그렇죠? 근데 이제 밭을 사라. 이게 왜, 왜 이 상황에서 이 시점에 이런 진짜 쓸데없는 일을, 정말 급박하게 돌아가는 일이 있는데 야, 너 뭐 이거 사, 뭐 이런 마음을 주신 거잖아요. 뭐 이게 뭔가라는 느낌이 들 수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이제는 고백하면서 기도하죠. 슬프소이다. 하나님, 제 마음이 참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하나님의 위엄과 지혜를 고백합니다. 근데 예레미야 정말 달라졌죠. 예전에 비해서는 하나님 뭐, 뭐 하십니까? 막 이러지 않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깊은 뜻이 있다는 것 자체는 깊이 신뢰해요. 내가 그걸 모를 뿐. 하나님, 하나님의 위엄과 지혜, 내가 다 알지 못해 하나님의 크신 뜻을 하나님께서 가장 지혜로우셔서 제가 신뢰합니다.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왜 밭을 사라고 하셨습니까? 예레미야 마음속에 두 가지겠죠. 왜 쓸데없는 거 왜 시켜요? 이런 마음보다 혹시 이, 이, 이 심판이 좀 경감됩니까? 이런 마음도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어봅니다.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하세요? 음, 심판은 변하지 않아.
갈대아인이 승리할 거야. 그들이 모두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들이 모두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했기 때문에 그들이 심판받을 거야. 이건 변하지 않아. 근데 내가 회복할 거야. 그들이 돌아올 거야. 그들이 정성, 내가 그들을, 아, 이 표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정성을 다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들을 이 땅에 다시 심을 거야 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이 자기를 농부로 표현하시고, 이 포도나무인 거죠. 정성을 다해서 이 땅에 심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다시 사람들이 서로 밭을 팔고 사는 그런 일들이 여기서 벌어질 거야. 이게 밭을 어, 사라고 하신 이유죠. 그 일이 벌어질 거야. 여기가 회복될 거야. 응? 돌아와서 회복될 거야. 단지 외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내적인 회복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한 마음과 한 길을 둘 거야. 그들에게 항상 나를 경외할 거야. 그들이 다 한 마음이 되고 한 방향으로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한 마음과 한 방향이 되는 그 내면의 변화를 경험할 거예요. 그들이 그런 변화된 사람들이 될 거예요. 경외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나는 그들의 하나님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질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회복의 소망, 그들의 내면과 그들의 삶이 모두 회복된 일이 벌어질 거야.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줄 거야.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줄 거야 라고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밭을 사서 증서를 보존하는 이유는, 증서를 보존하는 이유는 뭐예요? 이게 당장 내일 쓸 건 아니라는 거죠. 고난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밭을 산다는 건 뭐예요? 분명히 회복될 거라는 거. 그래서 내가 너에게 그리고 이 땅 백성에게 네가 밭을 사는 행동을 통하여서 고난이 분명히 있으나 분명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전하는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시고, 예레미야가 아마 이것을 가지고 다시 내가 밭을 사는 의미에 대해서 설교했겠죠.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적용해 봅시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메시지는 뭐예요? 시간이 걸리지만 분명한 소망. 지금 사람들이 자꾸 뭘 붙잡고 있었어요? 얄팍한 소망. 시간이 안 걸리는 가짜 소망. 이 년만 기다려봐 모든 게 잘 될 거야. 이런 가짜 소망을 붙잡고 있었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멸망의 과정이 있을 것이나 결국엔 너희들이 변화되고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그 진짜 소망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얄팍한 소망에 속아서 다른 데로 가지도 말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주저앉지도 말고 이, 이 진짜 소망을 향해서 견뎌내는 그 광야의 과정을 지나서 거기까지 같이 가자 라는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걸리는 분명한 소망을 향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 발걸음을 내딛어야 된다라는 분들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하나님의 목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하나님의 목표는 어디예요? 여기가 목표점이 아니에요. 여긴 지나가는 거예요. 심판은 지나가는 거예요. 목표가 어디예요? 여기죠. 허락한 모든 복을 내리시는, 그들을 돌이켜서 정성스럽게 다시 심어서 회복시키시는, 한 마음과 한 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여기가 하나님의 목표점이죠. 하나님 여기까지 쉬지 않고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이, 이거가 당장 내 눈앞의 장면이라고 해도 이 장면 뒤에 숨어있는 이 진짜 참된 장면, 하나님의 목표를 바라봐야 된다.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목표라는 것을 잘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레미야를 묵상해 보시면 쓸데없는 일을 할 때 순종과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는 예레미야 모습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장면은 아니지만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런 순간이 있을 수가 있죠. 나는 진짜 중요한 문제 앞에 서서 정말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해보면 별 쓸데없는 걸 시킬 때가 있어요. 되게 저 사람 챙기라고 하고, 야, 저 사람보다 내가 훨씬 어려워. 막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들 마음에 품게 하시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때 그냥 지나가지 마세요. 내가 너무 바쁘고 분주하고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께 주신 마음이 있으시면 그걸 순종하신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시면 그 일들이 사실은 내 삶 전체에서 하나님과 함께 의미 있는 일들로 연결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그런 것들에 내가 반응해내고 순종해내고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부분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소망과 가짜 소망에 대한 이야기도 드렸죠. 여러분 지금 어, 가짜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현금화시키고 있죠. 자기가 가짜 소망인 걸 본인도 알아요. 그렇죠? 진짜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밭을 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는 내가 아 그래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자 해서 사실은 안 될 걸로 생각하면서 의사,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게 뭐 리스크에 대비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죠. 내가 가짜 소망을 붙잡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진짜 소망을 붙잡고 있는 건지. 진짜 소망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그 소망으로 오늘을 결정하겠죠. 그런 부분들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